오늘 저희가 이제 바이오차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제 궁금한 점이 있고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주셔야 되니까 바이오차.
네.
이 바이오차라고 이게 이야기하면은 보통 제가 처음에 들었을 때도 이렇게 먹는 차, 네, 티 그렇게 이해할 수가 있는데 이 바이오차에 대해서 좀 쉽게 이해할 수 있게끔 예, 설명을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아, 맛있는 거. <laughs> 네. 그러니까 바이오차는 뭐 한마디로 얘기하면 숯이에요. 전혀 새로울 게 없고요. 그러니까 차가 여기서는 이게 티 이게 아니고 차콜의 차거든요.
네.
그러니까 차콜이 이제 숯이잖아요. 근데 이제 숯인데 그러면 왜, 왜 앞에 바이오가 붙었느냐? 이거는 농업용으로 그 최적화된 숯을 새로운 그거를 지칭하기 위해서 새로운 용어를 만든 거죠. 그래서 농업용으로 최적화된 숯, 이것을 바이오차라고 부르는 겁니다. 예전에 어렸을 때 저희 부모님들 이 농업에서 계속 썼던 것고 선조들이 계속 썼던 사실은 그런 소재예요.
네.
완전히 새로운 개념은 전혀 아니고요. 근데 그 숯을 왜 농업에 쓰려고 하느냐, 농업에 써왔고 왜 앞으로 쓰려고 하느냐, 이런 것들을 보면 얘는 숯, 바이오차는 굉장히 좋은 토양 개량의 효과들이 있거든요. 사실은 소장님 잘 아시겠지만 일단 기본적으로 토양의 어떤 물리적 특성, 예를 들어서 통기성, 투수성 뭐 이런 것들, 네. 그 다음에 화학적 특성. 화학적으로 우리가 지금 한국 토양은 산성 토양이 일반적이잖아요. 그렇죠. 피에이치가 굉장히 낮아서 네. 피에이치가 낮으면 이제 작물의 어떤, 어떤 영양분 흡수가 잘 안 되기 때문에 얘는 이제 피에이치가 좀 높은 그런 소재이기 때문에 얘를 집어넣으면 중성화하는 그런 개념도 있고요. 그래서 토양의 물리적, 화학적 특성을 개선해서 우리가 쉽게 얘기하는 땅심이라는 걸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땅심을 기본적으로 좋게 하는 그런 소재가 되는 거죠.
바이오차를 쓰면 땅심이 높아지는 비료다. 이렇게 설명을 하게 되면은 맞겠네요. 아, 네.
또 하나 중요한 건 뭐냐면 얘는 수명이 굉장히 길어요. 최소 백 년에서 뭐 수천 년까지 가는 거기 때문에 아주 거의 반영구적으로 그런 탄소를 격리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개념에서 아주 좋은 탄소 격리, 그다음에 지구온난화를 해결할 수 있는 소재가 되는 거죠.
본부장님 말씀하셨던 이 바이오차가 여러 가지 이제 뭐 기능적 요소 그리고 환경에 대한 부분들도 상당히 좀 도움이 되는데 농가에서 이제 적용할 때 어, 밭작물, 과수작물 그리고 논작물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 중에 그래도 여긴 더 효과적으로 좀 쓰일 수 있다. 그런 것들을 좀 정리를 해서 이야기를 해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바이오차는 뭐 기본적으로는 모든 작물에 다 좋다고 볼 수가 있겠죠. 왜냐하면 토양을 개량하는 효과들, 토양을 좋게 하고 땅심을 좋게 하는 그런 아주 좋은 재료이기 때문에 거의 모든 작물에 그냥 쓸 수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저희 바이오차의 장점, 뭐 차별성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려보면요. 지금 시중에 바이오차가 그 제조하는 제품들이 몇 개가 있어요. 나오는 제품이 있는데 그 바이오차의 성능은 기본적으로 두 가지가 결정합니다. 하나는 재료가 어떤 거냐.
아, 재료.
네. 두 번째는 그러니까 열분해 온도를 어떤 온도에서 이거 가공하느냐. 이 두 가지가 키거든요, 사실은.
네.
그래서 어, 재료 같은 경우를 보면 뭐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풀, 초본류, 하나는 나무, 목본류.
네.
요거 있고요. 이거 있는데 어, 초본류에 비해서는 목본류가 성능이 훨씬 더 뛰어납니다.
음.
성능이 뛰어나다는 거는 뭐냐면 기본적으로 아까 뭐, 뭐 여러 가지 물리적 특성 말씀드렸는데 그거를 그 결정하는 요소는 표면적이에요. 얘가 이 표면적, 이 사진을 보시면 요게 보면 저희 단면을 찍은 거예요. 바이오차 단면을 찍으면 벌집처럼 굉장히 이렇게 미세한 기공들로 구성이 돼 있죠.
아, 네. 그러네요.
예.
네.
그래서 요 표면적, 이 기공이 많으면 많을수록, 잘 발달하면 발달할수록 성능은 더 좋아지는 거거든요. 예. 그래서 이게 다 결정을 합니다.
음.
투수성. 왜냐하면 요 안에 뭐 공기도 들어가고 물도 들어가고 미생물도 들어가겠죠. 그다음에 요 안에 얘가 표면은 음전하를 띠고 있기 때문에 양이온이 들러붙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보비력 아까 말씀드렸던 거, 그다음에 중금속 흡착하는 능력 다 여기서 결정이 되거든요. 근데 이게 이제 이런 성능 자체가 나무로 만든 게 그 풀로 만든 것보다 훨씬 좋다는 거죠.
음.
네. 그다음에 첫 번째 그 하나. 두 번째는 똑같은 나무로 만들어도 가열한 온도, 가공한 온도에 따라서 차이가 많이 나요. 그래서 지금 시중에 있는 게 뭐 반탄이라는 것도 있고 완탄이라는 것도 있는데 그게 다 온도 얘기거든요.
음.
그래서 반탄은 기본적으로 한 이백 도 정도, 완탄은 뭐 오백 도 이상인데 완탄이 돼야 이렇게 나와요.
네. 아.
근데 반탄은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표면적이 기공 자체가 형성이 안 되는 거 보이, 보이시죠?
음, 그러네요.
네, 확연히 차이 나죠.
확연하게 차이가 있네요.
그래서 비표면적을 보시면 저희 게 그램당 사백이십삼 평방미터예요. 그럼 이게 뭐 평수로 계산하면 팔십 평 이상이 되는 거죠.
네.
그램당.
네.
그램이면 요만큼밖에 안 돼요. 근데 그거에 비해서 이제 오십오니까 한 일곱, 여섯, 여섯 배 정도 차이 나는 거죠.
네.
그래서 요것들이 성능을 결정한다. 근데 결정하는데 초본보다는 나무로 만든 거, 온도도 오백 도 이상에서 가공한 거, 요 이렇게 차이가 있고요.
음. 아.
그다음에 지금 시중에 있는 제품들이 사실 몇 개가 있거든요. 바이오차라고 지금 유통이 되고 있는 제품들이. 그래서 이런 제품이 있어요. 요거는 이제 보시는 것처럼 이게 왕겨입니다.
아까 보여주셨던, 예, 형태하고는 좀 많이 틀리네요.
네, 네, 네.
네.
이게 왕겨고요. 보시는 것처럼 얘는 초본이 있죠, 당연히 풀 종류고요. 그다음에 요게 이제 나무예요. 이게 이렇게 이게 나무고요.
아, 이게 나무.
네, 네.
네.
그다음에 이것도 나무예요.
음.
네. 그래서 요게 지금 저희 제품이고요. 이 두 가지 색깔을 비교해 보면 이게, 이게 완탄, 요게 반탄이에요.
지금 이쪽에 있는 게
완, 이게 완탄, 이쪽이 완탄. 예, 저희 거.
노블젠 회사 바이오차가, 아, 여기.
네, 요거고요, 저희 거고요.
네, 요거.
예. 그 다음에 이게, 이게 다른 회사 제품이고요.
음, 타사 제품의 바이오차.
예, 이거는 반탄.
네, 네.
그래서 색깔을 보시면, 두 개를 비교해 보시면 네. 얘는 새까맣잖아요, 숯처럼.
아, 네.
얘는 커피 볶은 것 같은 그런 색깔이 나오죠.
그러네요. 네. 색깔에 대한 차이가 있네.
예. 그래서 이게 뭐냐면 얘는 탄화가 좀 덜 됐다는 얘기예요. 탄화가 덜 되면 아까 같은 그런 기공들이 잘 안 만들어지죠. 아까 그 확대한 사진 보셨잖아요, 그죠?
네. 네.
그래서 얘는 그런 기공들이 잘 안 만들어져요. 그래서 저희는 나무로 고온에서 가열한 제품이고요. 얘는 고온에서 했지만 초본이고요. 그래서 얘는 얘보다 얘보다 훨씬 성능이 좋은 거고, 이 두 가지는 똑같은 나무지만 얘는 저온, 얘는 고온 산 거고, 저희 제품은 그러니까 지금 이제 이 제품들은 완성품이에요.
음.
이게 이렇게 나와요, 시중에.
아. 아, 여기 이제 타사 제품들이 이렇게 시중에 나온다.
예, 예, 이거 완성품이고요. 근데 이거 왕겨기 때문에 굉장히 가볍거든요.
네.
이거 살포가 굉장히 어렵죠, 사실은. 어떻게 뿌릴 거예요, 이거.
바람에 날리겠죠.
난리죠.
네.
그 다음에 요거, 이거 뿌리기 힘들어요. 그래서 저희는 어떻게 했냐, 요거를 미세하게 갈아서 입상으로 이렇게 만든 거죠.
아.
이렇게, 이렇게.
결국에는, 예, 이렇게 뿌리기 쉽게.
네. 그러면 이게 뭐 복합비료하고 비슷하게 생겼잖아요. 그럼 우리 이제 비료 살포기에 넣고 뿌리면 돼요.
네. 음.
살포가 굉장히 간단하겠죠. 가루도 잘 안 날리고. 그 살포가 일단 간단한데 그건 사실은 부수적인 효과고요. 더 좋은 거는 아까 제가 비표면적을 말씀을 드렸는데 이 상태보다는 아주 미세하게 간 게 표면적이 천 배 이상 높아진다는 거죠.
네.
그래서 얘가 뿌리하고 접촉 면적이 훨씬 더 넓어지기 때문에 바이오차의 어떤 효과를 극대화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된 원재료를 사실 이거보다 더 크죠, 숯이니까. 그거를 뽀개서 가루를 만든 다음에 이렇게 입상화를 한 거예요.
결국에는 그게 이제 비료 형태로 나오게 되면 이렇게 들어가서 나온다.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예.
네.
네, 네, 네. 그래서 저희는 어떻게 보면 이제 원재료도 좋은 걸 쓰고, 이게 참나무거든요, 저희 거는. 좋은 거 쓰고, 그다음에 고온에 가열해서 일단 자체, 원재료 자체가 굉장히 좋은 성능을 만들었는데 다시 후가공을 해서 어떤 사용의 편의성 플러스 더 성능을 더 높인 그런 제품이라고 볼 수가 있죠.
알겠습니다. 저기 뭐 타사 제품들하고 비교를 해주신 부분도 있고, 네. 표면적으로 봤을 때 그냥 비료 형태로만 봤을 때는 모르겠는데 네. 세부적으로 현미경으로 이렇게 비춰봤을 때의 차이점이 확실히 일어나니까 노블젠에서 생산하는 쏘웰 바이오차가 이런, 어, 장점을 좀 갖고 있다. 예, 상당히 좀 많이 보시는 분들한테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